아, 그러면 이렇게 공작하기 위해서 한국으로 나오면 무작정 어쨌든 오면 불심검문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불심검문 당해보셨나요?
몇 번 당해봤어요.
그러면 90년대 이때는 길가 지나갈 때 어이 오라 해가지고 이렇게 보자고 했던 거예요?
그렇죠.
지금은 아예 없잖아요.
아, 지금은 민주화가 뭐 어마어마하게 실현된 거고요.
네. 음,
90년 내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때 데모가 엄청 많았어요.
그렇구나.
아마 북한 출신이 최루탄 냄새 맡아보던 건 아마 제가 유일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어디를 갔었냐면은 연세대학교 앞에 있는 그 신촌 로타리에 갔다가 데모하는 줄 모르고 거기 갔다가 데모하는데 막 최루탄 터지고 해가지고 뭐 눈물 콧물 다 나오고 그래갖고 금은방으로 뛰어들어갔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그랬고 95년도에도 경찰관들이 그 주로 뭐 예를 들면 역전이라든지 그 터미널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쭉 서 있다가 자기들이 뭐 좀 이렇게 의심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인사 딱 하고 저 신분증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음, 의심된다. 네.
그러면 신분증 보여주고.
아,
그래서 불심검문을 여러 번 당했는데,
의심스럽게 생겼었나 보네요. 여러 번 당할 정도면.
그러니까 뭐 <laughs> 그 좀 차림하고 뭘 들고 다니는 게 아마 언밸런스였을 수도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뭐 양복 딱 입고 넥타이까지 맸는데 뭐 허술한 무슨 저 쇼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시장 그 <laughs> 그런 거 들고 다니든지.
시장 바구니? 네.
저는 주로 뭘 많이 들고 다녔냐면은 쇼핑백 있잖아요.
네.
종이로 된 거.
종이로 된 거.
그런 걸 좀 들고 다녔는데 아마 그게 의심스러웠을 수도 있어요.
음,
차라리 그냥 가방 같은 데 넣어가지고 다녔으면 좋을 텐데 거기에다 주로 뭘 넣고 다녔냐면 무전기를 넣고 다녔거든요.
음. 그러다 불심검문 걸리면 어떻게 하나요?
아, 이게 걸릴 줄은 몰랐지.
가방 까하면. 그래서요.
실제로 걸렸어요. 걸렸는데 들어가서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그 주민등록증을 주거든요.
그래서요. 신분증을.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주민등록증은 위조 주민등록증이에요.
네.
근데 위조 주민등록증인데 주민등록 기재 정보, 주민등록 기재 사항은 한국 사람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 사진하고 지문만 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니까 그때만 해도 뭐 요즘처럼 스마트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덜 발전했을 때니까 거기에 주민등록번호를 집어넣으면 범죄 그런 경력이 아마 이렇게 뜨는가 봐요.
전산. 네. 네. 네, 네.
그것만 조회하고 다른 거 없으면 그냥 보내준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몇 번 당했지만 다 빠져나갔죠.
통과할 수 있는.
예.
자, 그러면 그런 주민등록증을 북한에서부터 만들어 가지고 나옵니까?
예, 만들어 갖고 나와요.
그럼 똑같은데, 똑같은 이름과 똑같은 주민등록번호는 맞는데 얼굴하고 지문만 다르다는 거예요?
예.
북한의 대남공작부서에 제 것도 있을지 몰라요. 주민등록 등초본이 많아요.
네.
한국 사람 거. 그 주민등록 등초본 있는 중에 이제 제가 서울말을 배웠으니까 서울 경인 지역 사람의 주민등록 등본 가운데 저하고 나이가 비슷한 사람 거를 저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음. 네. 네.
요거로 너 신분 세탁을 해라. 그러면 저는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의 주민등록번호는 당연히 외워야죠. 주소지 다 외워야 되고, 그걸 가지고 이제 개인적인 경력을 제가 구상을 해서 만들어요.
음. 음. 네.
왜냐하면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네.
실제로 불심검문을 95년도에 당했는데, 저는 아닌데 95년도에 제가 데리고 나왔던 박광남이가 논산 버스터미널에서 불심검문을 당했어요.
그래서요?
근데 당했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그때가 왜 그랬냐면 95년 10월 17일 날에 그 휴전선에서 간첩이 침투하다가 사살된 사건이 있어요.
아, 북한 간첩이.
네. 그래서 전국에 이제 경계를 강화하는 지시가 내려갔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희는 그건 뉴스에서 보긴 봤는데 뭐 우리가 검문 검색 당할 줄은 몰랐죠.
네.
제가 화장실에 잠깐 갔다 왔는데 그 사이에 검문을 당했더라고.
네.
그러고 이제 버스 타고 부여 쪽으로 가는데 저한테 그래요. 아, 형님 저 검문 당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왜? 그랬더니 뭐 어떻게 됐는데? 그랬더니 아, 경찰관이 와서 갑자기 증 좀 보자고.
네. 네.
그래서 줬더니 보더니 서울시장이 누구냐고 물어보더래.
어떡해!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서울시장이 그때 민선이었거든요.
그래서요. 네.
조순 시장이었어요.
네.
근데 저희는 그 정도는 다 알고 나와요.
아, 그래요?
신분 재탁하는 게 그거예요.
아. 아, 그래도 그걸 알으셨구나.
다 알고. 그래서 그 친구가 아, 요새 조순 시장이 뭐 시내 그 교통 문제 해결한다고 굉장히 고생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얘기했대요.
네.
그러니까 경찰관이 아, 이 자식이 서울놈 맞네.
어.
그리고 바로 보내주더래.
그거 대답 못했으면 이건 서울 시민이 아닌 거지.
단답형으로 하면 계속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진짜 서울놈이야 라고 하는 거를 그 정도로 정보를 딱 해가지고 요새 조순 시장님이 뭐 서울 시내 그 교통 혼잡 해결하느라고 고생하시죠. 딱 하니까 경찰관이 아, 요 서울놈 맞네. 그리고 보내주더래.
와, 그게 인터넷이 발달하던 시기도 아니기 때문에 서울 사람이 아니면 사실 잘 모를 수 있는 정보일 수도 있죠. 관심 있게.
아니, 인터넷이 발달을 해도 서울 사람 아니면 서울시장 정도는 알죠. 근데 특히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지역구 국회의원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거는 확실하게 알고 나와야 답변을 할 수 있죠.
그러네. 아, 그런 거네요. 전 대전 살았어도 대전 지역의 국회의원이 누군지 몰랐거든요. 한 10년 살면서도.
그러니까 저희는 그것까지 다 여기다 머릿속에다 넣고 나오는 거예요.
와, 와, 와.
예를 들면 내가 두 번째 나올 때는 저는 관악구에 사는 관악구 신림동인가 봉천동 사는 박광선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신분증을 해가지고 나왔는데 그러면 관악구의 그 당시에 구청장이 누구고, 그 다음에 관악구 지역구 국회의원이 누구고, 이 정도는 다 알고 나와야 돼요.
네. 네. 어. 그렇군요. 그러면 1차 때 가지고 나왔던 신분을 2차 때 왜 그냥 가지고 쓸 수 없나요? 이미 들킨 적 없잖아요.
들킨 적은 없는데, 그거는 왜 그러는지는 뭐 이제 설명은 안 해주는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5년 사이에 이 사람한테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안전하잖아요. 네. 죽었는지.
그렇죠.
네.
그리고 두 번째 나올 때 주는 사람의 그 주민등록등본은 아마 그때부터 가장 가까운 시일 내에, 근접한 시일 내에 아마 여기서 떼갖고 간 것 같아.
네, 네.
발급받아서.
네.
그래서 아마 그걸 주지 않았나 싶어요.
음, 음. 그러면 그 91년에 첫 번째 침투 나왔다가 90년대, 95년에 5년 만에 지금 나왔습니다.
90년, 90년. 예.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해서 나가라 할 때 두 번째 나올 때 북한에서 준 임무는 뭐?
그때도 아까도 얘기했어요. 그거는. 공원, 그 스님 그거.
아, 아까 스님 데리고 오라는 거
근데 그게 준비 기간이 짧았어요.
그랬다면서요.
그러니까 1차 때는 어떻게 보면은 주동적으로 그때는 뭐 이렇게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준비를 해서 했는데, 두 번째는 앞에 팀이 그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 나오다가 실패를 했어요.
음, 예.
침투하다가. 안내소 조훈이 죽는 바람에 그 사람들이 이제 북한으로 다 철수를 해서 갔는데, 그 양반들이 부여받았던 임무가 스님으로 위장한 간첩을 데려오라는 임무가 그 사람들 임무였어요.
음,
근데 조금 있으면 10월 10일인데 10월 12일, 그때 95년 10월 10일이면 당창건 50주년이잖아요. 50주년이니까 대남부서에서 김정일한테 뭔가 충성을 하겠다고 해서 이제 다 이렇게 기획을 했는데, 그게 기본적으로 하던 팀이 아웃이 되니까 지금 10월 10일은 다가오고 부랴부랴 아마 준비를 빨리 해야 되겠다 해갖고 대타를 저희를 뽑아갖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준비 기간이 굉장히 짧았어요.
음, 음,
한 달.
음,
한 달이라고 하는 거는 뭐 해외여행 가보셨겠지만 해외여행도 한번 가려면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하는데, 여기 목숨 걸고 나와서 할 일을 한 달 동안 준비한다는 거는 이거는 정말 물리적으로 불가능한데, 결국은 이 불가능한 일을 자꾸 밀어붙여서 하다 보니까 결국은 실패한 거예요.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이게 아마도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준비를 했으면은요, 저 안 잡히고 그냥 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그 중이라고 스님이라 하시는 분은 귀순해서 배신을 해가지고 이 공작원들이 나를 찾으러 올 거다라는 정보를 이쪽 우리 한국에 협조해서 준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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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때 언젠가는 올 거라고 해서 경찰, 군경 다 달라붙어서 감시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그거 빠져나올 수 있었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 빠져나오기는 힘들죠. 그 상황까지 갔다면. 그런데 충분한 준비를 했다면 그 상황에 들어가진 않았을 거라는 얘기죠.
네. 그렇게까지는 모험적으로 뭐 다른 어떤 방법을 통해 가지고 접근을 했을 거라는 거죠.
안 들어갔죠. 예. 그러니까 그때 제가 중앙당 과장이 와가지고 저한테 가자.
오케이. 그 다음날 부부장이 와가지고 또 어제 들었어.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 준비 기간이 좀 짧아. 얼마요? 한 달. 한 달 안 됩니다. 한 달은 뭐 말이 다 되는 얘기입니까? 안 됩니다. 본인들도 알죠. 아, 우리도 아는데, 아, 그래도 이게 지금 좀 급해서 그러는데, 그래서 급한 거하고 이거는 아니죠.
음,
그러니까 이제 막 설득을 해요. 중앙당 부장까지 왔어요.
음,
장관까지 와갖고 뭐, 아, 조상 선생 좀 용기를 좀 내서 한번 갑시다. 자꾸 그러는데, 그래서 계속 거부를 하고 있다가 어느 날 부부장이, 아, 조상 선생, 조상 선생 한번 갔다 왔잖아. 뭐 갔다 온 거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그랬더니, 아, 갔다 왔으니까 갔다 오는 거는 문제 없잖아.
음,
예, 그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서 뭐 먹고 살고 뭐 생활하는 것도 뭐 다 한번 해본 거니까 그것도 문제 없잖아.
음,
예, 그러면 가서 임무 수행하는 방법, 전술만 여기서 상의하고, 그 다음에 통신 조직만 제대로 하면은 그 다음에 뭐 문제 없는 거 아니요?
음.
그 다음에 신분구상, 신분세탁, 그거 한 달이면 안 돼? 근데 너무 이 사람들이 자꾸 와서 간절하게 얘기하니까 거부할 수가 없죠.
거부할 수가 없죠.
뭐 저도 뭐 아랫사람이니까.
음, 네.
사실 중앙당 부부장이면 뭐 일반인들은 볼 수도 없잖아요.
음,
216 타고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와가지고 계속 뭐 무언의 압력이지 뭐.
못 보죠.
그래서 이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왜 한 달 동안이 짧다 그러냐면 뭐 다른 것들은 다 되는데 공작원들이 준비하는 그 항목 중에 하나가, 마지막 항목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비상시 행동 전술이 있어요.
수밖에 없었네. 음, 음, 음.
쉽게 얘기하면 돌발 상황 시 어떻게 할 거냐.
네,
그거를 수십, 수백, 수천 가지를 놓고 상의를 해요. 그게 뭐냐면 신분증 보자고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네,
아, 그냥 꺼내준다. 그거예요. 예를 들면 경찰관이 부신건물에서 죄송하지만 신분증 좀 검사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그냥 꺼내준다. 이거예요. 꺼내주고 신분증 들고 검문소로 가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어, 그때부터.
그때부터. 그 다음에 검문소 갔는데 쳐보더니 당신 경찰서에 가야 되겠어. 이런 때는 어떻게 하겠느냐.
어,
아니면 갑자기 탁 덮쳤을 때는 어떻게 하겠느냐.
음, 음,
경찰이 권총 탁 뽑아가지고 꼼짝 마! 했을 땐 어떻게 하겠느냐.
음, 음.
이런 아주 디테일한 것까지 다 준비를 해야 돼요.
네, 네.
이런 때는 어떻게 하겠다. 이런 때는 어떻게 하겠다. 이런 때는 어떻게 하겠다.
머리에 있어야 되는 거구나.
그 다음에 뭐 포섭하러 갔는데 포섭 대상이 갑자기 신고한다고, 그때는 휴대폰이 없을 때니까 전화기 가서 들 때는 어떻게 하겠느냐.
신고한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대비해야 하는 게 그게 수십, 수백, 수천 가지예요.
매뉴얼이 있어야 되는군요.
고 매뉴얼.
그런 매뉴얼을 정해놓고 충분하게 협의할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한 달이 너무 짧았다.
한 달 아예 그 시간이 없었어요.
그렇죠. 뭐 하루가 얼마나 짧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잠을 하루에 한두 시간밖에 못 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준비를 했는데 그 부분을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스님을 찾아서 돌아다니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 방면을 다 찾아봤는데 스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아휴.
실체가. 그래서 이제 보고를 하는 거예요. 북한에다가 없다.
으흠.
그러니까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왜냐하면 그 이상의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상의한 게 없거든.
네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당황하니까, 북한에서 당황하니까, 야, 거기 있어야 될 사람이 왜 없지? 아니야, 거기 있어. 다시 가봐. 아니, 우리가 안 가봤나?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 북한 지도부가 저희하고 했던 원칙, 약속했던 원칙, 약속, 이거를 완전히 다 깬 거예요.
예.
이쪽에다가 지령을 한 거예요.
예.
원래 지령하면 안 되거든.
네.
지령을 대기하라고 가서.
가서 대기하라고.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경찰한테, 안기부한테 빨리 가서 잠복해라.
어.
우리 애들 보내니까 잠복했다 잡아라 하고 신호를 보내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잡아라. 거기가 지금 변절했으니까.
그렇지. 이 사람은 이미 전향을 한 다음에는 이분은 여기서 그냥 그 부인 얻어가지고 살았어요.
빠져버렸어요?
살고 그 무전기를 누가 갖고 있었냐면 경찰이 다 갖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경찰이 갖고 경찰이 그냥 북한에다 무선 친 거예요. 다.
네.